민준이, 재이, 민서, 서우, 정우, 나무, 하율이.
<laughs> 일로 와. 민준 일로 와.
아니 또 하율이는 우리 이쁜 선생님, 어?
민준이.
네, 일로 와요. 자, 우리 자, 좀 더, 자, 옆으로 한 줄로 서줘, 얘들아. 자, 우리 아이들 좀 인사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배꼽 위에 손 인사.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죠?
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귀엽죠?
자, 반달 친구들, 선생님 이렇게 무대 위에서 보니까 어때요? 이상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정우나무.
정우나무 한번.
정우나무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정우나무 일로 와봐. 쌤이랑 아까 약속했지? 보여주는 거. 일로 와봐. 정우나무 일로 와봐.
자, 근데 우리 반달 친구들 한 명씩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드려도 되겠습니까?
하율아.
자, 그러면 우리 한 명씩 반달 친구들, 우리 여기 많은 사람들 계신데 여기서 한 명씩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그래.
자, 정우나무부터.
자, 나무정우부터. 여기 있는 나무정우 쌍둥이는 여기 대구 사람입니다. 자, 이름이랑 나이 얘기해 주세요.
이정우.
이정우. 몇 살?
6살.
6살. 아이고, 그리고 우리 나무도.
이나무 6살.
고추 참치 댄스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자, 이 인사도 해야지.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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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이게 이 아이들의 장기입니다.
알 잘한다, 알 잘한다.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고추
자, 나무 정우 뒤로 잠깐 가고.
유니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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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쌤.
자, 이제 서우지우 앞으로 나와요.
지금 저 제이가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우리 제이 인사 한번 하고. <laughs> 제이 지금 살짝 얼었어요.
제이부터 인사하자.
그래요.
우리 제이야. 민준이랑 제이랑 남매야. 오빠 손 한번 잡자. 괜찮아, 쌤 있잖아. 자, 여러분, 여기는 민준이, 제이라는 이제 친구들인데요. 남매예요, 둘이. 제이 4살이고 민준이 6살. 아, 인사 한번 하자, 민준아.
안녕하세요. 저는요, 전민준입니다.
너무 귀엽죠? 제이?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얘 지금 무서워. 어떡해. 괜찮아. 민준이가 제 이름 한번 얘기해보자. 뭐라고? 네.
여러분, 이렇게 아이들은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laughs>
우리 7살 형아들 인사해보자. 여준이랑 지우랑 우리 모자쌤 팀 가운데 가서 인사해봐.
Say ho!
자, 인사해야지, 여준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름이 뭐예요?
강여준이에요.
네, 박여준 어린이 몇 살이에요?
7살이에요.
7살이랍니다. 여기서 제일 큰 형이에요. 자, 우리 지우도 소개 한번 해볼까? 마이크 들고. 자, 인사 먼저 하시고.
저는 주지우입니다.
주지우입니다. 몇 살이에요?
7살입니다.
7살입니다. 자, 다음에 우리 지우랑 쌍둥이, 네, 우리 서우도 한번 자기소개해 볼게요. 자, 마이크 주시고. 이름이 뭐예요?
주서우.
주서우. 몇 살이에요?
7살.
7살이랍니다. 예, 지우랑 서우랑 쌍둥이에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다음
민서랑 서연이도.
다음.
민서랑 서연이 해볼까?
나 했어!
예.
민서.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6살. 아니, 7살이지.
우리 서연이도 한번 하세요. 서연이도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서연이입니다. 7살입니다.
잘했어요. 이쁘죠, 애들 다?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하율아, 일로 와. 얘가 내 새끼예요. 하율아. 자, 안녕하세요. 알았어. 안녕하세요 해. 여기다가 대고 앞에 보고 앞에 봐.
안녕하세요.
제이 먼저 갈게요. 안녕. 제이 먼저 갈게요. 제이 먼저 갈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너네들 가. 형들 노래하게 빨리 가.
자, 나머지
가. 일로와. 일로와.
제가 이 친구
반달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마지막 일로 와봐.
제가
인사하고 이제 내려가자. 일로와.
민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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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율이도 한 번만 소개를 할게요. 제가 안고 있는 친구는 박하율이라고 3살입니다. 그래서 4살, 근데 이 친구가 장기가 있어요. 하율이 윙크. 하율이 윙크. 잘했어요.
우리 이제 인사하고 내려갈까요, 이제?
아니야. 우리 아이들 춤 보여줘야 돼, 춤. 아이들이 저희 센치에다가 안무를 연습해왔답니다. 저희를 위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센치에를 노래를 부르면 아이들이 춤을 출 거예요. 처음에 밤이 되면부터 후렴구에 혼자 누워있기엔까지 쭉 불러주시면 된답니다. 자, 준비됐어요? 춤추는 거 준비됐어? 할 수 있겠어? 한번 해보자. 자, 반달친구 부르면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좋아. 자, 우리 선생님들이 노래 불러줄 테니까 춤 한번 춰보자. 알았죠? 준비됐어? 준비됐대, 준비됐대. 자, 하나, 둘, 시작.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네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둘, 셋. 나 지금 섹시 봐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지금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아이, 잘했어, 잘했어.
우와. 아, 잘한다.
아, 잘했어요. 우리 애들 잘하죠?
안녕히 계세요.
자, 하율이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아, 뭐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아야,
괜찮아, 괜찮아. 하율.
아야, 아야야, 아야.
하율이 good! Good! 삐졌어, 삐졌어, 지금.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여기 계신 언니 오빠들한테 인사드리고 이제 다시 들어가자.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자, 반달 친구들 배꼽 위에 손. 자, 인사하면 안녕히 계세요 하는 거야. 인사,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안녕 하고 들어가자.
안녕.
하율아, 하율아 가야지.
서연아.
선생님 손, 손.
서연아, 민서야, 가자.
가자. 가자.
서호야, 가자.
선생님 손. 안녕해, 안녕해.
안녕. 안녕.
잘했어.
내일 모레 봐.
월요일이면 또 만나요, 저 친구들 저희가.
아, 뭐가 왔다 갔는지. 네.
네, 아이들 잘 내려갔습니다.
네, 네.
아.